여기서 왜 보자고 했어?
여기선, 최소한 여기선 거짓말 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요.
그래, 나야 뭐 니한테 그런 의심 당해도 싸지 뭐. 근데 저번에 카지노에서 윤 차장이 지 불리함의 힘으로 니 제끼자는 거 쌩까고 니 옆에 섰다 아이가. 그걸로 나는 뭐 점수 좀 딴 거 없나? 알았다. 앞으로 내가 계속 잘하면 되는 문제 아니겠나?
지금 속죄하시는 겁니까?
그래, 내가 잘못했으니까 용서를 빈다. 너에게.
저한테 비는 것도 비는 거지만 부장님이 죽인 권대일 경위 그리고 그 아내분한테는요.
권대일 경위가 누구? 요한아, 나 한 번만 살려도 내가 겁이 나서, 너무 겁이 나서.
자네 이참에 북부에서 중앙지검으로 오는 건 어때? 이 노원장 사건도 있고 그 빌어먹을 부패 수사청도 있고. GPS?
뭐가 그렇게 겁이 나셨습니까? 부장님, 우리 할머니 죽인 것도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요한아.
그 이상한 영상이 갑자기 날아오고 나서부터 범경이 글마가 그때부터 내 뒤를 캐고 다니기라. 글마라면 최소한 영상 찍은 놈이 누군지 알까 해서 내가 역으로 글마를 쫓아가 봤다. 근데 글마가 눈치를 까고 그런 대로 날 유인한 기다. 원대일 경위님, 이제 좀 나오시지요. 그게 실수다. 요한아, 실수다. 내가 버텨왔던 게 다 날아갈까 봐. 나도 한번 잘 돼보고 싶었는데 버티다 보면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서 죽으라 버텼는데 그 세월이 이것 때문에 다 날아갈까 봐.
그러신 분이 왜 또 신선동에 들어가시고.
힘이 없으니까. 나는 그렇게라도 해야지 버티니까. 잘 돼보고 싶다는 게 죄야? 남들 위해 한번 서보겠다는 게 사실 폐상 치고 야망 없는 놈 누구 어딨어?
신고하겠습니다.
알아, 정말, 정말 그건 실수다.
부장님, 언제부터 부장님한테 살인이 실수가 된 겁니까? 검사가, 예?
공직자가! 지금 니 나 죽이려는 게가.
살면 사라집니다.
요한아, 살면 사라진대.
제발 마지막은 검사답게, 검사답게 가십시다.